건강?
아니 금속 선생님 모든 달이 없어.
예. 예, 병원
이렇게 해야 되는 거군요.
치료
육구, 육구. 아, 나 시간이 있어요?
네, 이제 풀으세요.
음, 그래서 볶아서.
네, 이렇게 되는 게 맞아요. <laughs>
가마솥.
할래요?
아, 네.
가마솥.
아니요, 아니요. 따뜻하게 좋은데요, 나는.
이렇게 다 얼굴처럼 처음에는
일 분 남았어요.
뭐를?
거기다 담으세요, 바구니에.
나이대가
바구니 안 놔두세요. 남의 얘기 아니더라고요.
자, 바구니.
언니들이니까 지금 한
아니, 여기요.
아, 거기.
잠깐만.
저기 같아. 저쪽에.
이거를 이제 식혀요?
네, 그렇죠.
다 된 거예요?
아홉 번 해야 돼요. 아홉 번. 이제 두 번 했어요.
아, 그래요?
아홉 번?
네, 이제 두 번, 두 번 했어요.
음.
너 해봤다면서 아홉 번 한 게 왜 놀래?
아니, 나도 아홉 번 했죠, 옛날에.
담으실 때 밑에 찌꺼기 좀 덜 들어가게 담으시면 될 것 같아요.
나는 해서 말려갖고 또 하고 또 하고 그랬었는데 아홉 번을 그냥.
발효차랑 달, 발효차 있을까 그때는?
아니요, 아니요.
찌꺼기는 담지 마세요.
아, 여기서 또 이걸 집어넣는 거구나.
번갈아 가면서.
아. 이걸 또 바로 볼까요? 네. 오. 맞아, 맞아. 나, 나도 이렇게 한 것 같다. 아, 하도 오래돼갖고.
저도요.
얼맹이가 어디가 있나?
최다 최.
야, 이런 것도 있는데. 찌꺼기 빨리
여가 맞죠?
네, 맞아요.
같이 있었어요. 우리가 좀 더 연한.
그거는 버리지 말고 놔둬.
아, 그래요?
여기 바구니 없어졌네.
네, 밑에
아, 저기 있네. 저기 한 저기 초록색.
초록색?
이거 가루를 안 버려, 안 버려, 버리지
알아요.
여기를 담으세요.
이것도 찌꺼기
이것도 뭐 쓰시는 거예요?
네.
네.
네, 이쪽에 부어주세요.
비누 만들 때도 쓰고.
아.
뭐 만들 때?
녹차 비누 만들 때.
아. 이제 비, 비비세요?
네.
온도 확인하고 세세요.
네, 온도 확인했어요. 들어가면 돼요.
들어가면
네.
아, 이것도 여기다 넣는 거예요?
이십이 분.
뭐? 뭐?
자, 호구.
과장님.
제가요?
가마솥.
아니야. 저기는 저기고 여기는 여기고. 그래서 같이 하시는 거 하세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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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딱 나오네요.
밀 땐 주고, 밀 땐 주고, 땡길 때는 그냥 오고.
아니 소리가 너무 좋아요. 이제.
응.
이거, 이 가마솥도 저 가마솥.
네, 그냥 오고.
틀려.
이거는 가마솥, 이건 스텐.
맛이
맛이
그러니까 뭐
틀리대.
틀리대요.
맛이 틀려요? 어, 저거는 근데 졌다 했어요?
어. 소,
저거.
그러니까 낫을 비교해요.
아, 마, 맛이 두 가지 맛을 비교하라고.
아, 따로 해볼라, 따로 하는구나.
응, 응.
응. 솔직히 이것밖에 없는 것 같아. 그리고도.
가마솥 맛하고 저, 저 스댕 맛하고
응.
음, 틀리다고요?
맛이 틀리대요. 응, 응.
야, 가마솥이 더 맛있겠죠?
그래서 그래.
예, 구수하고 구수하고 깊은 맛이 있대.
아니, 장단점이 있대. 다.
저 깔끔하대.
아, 그래요?
깔끔하고 장단점이 다 있대.
오.
이따가 비교 체험 해보시면 돼요.
아니, 우리 국장님은 뭐, 뭐 그만두신 여전히 뭐 그런 말을 하고 깜짝 놀랐네. 왜 그- 뭐 급여가 적어요? 응?
이게 그렇게 꼭
역시.
아주 직설적으로, 직설적으로.
꼬집어서, 그렇게 꼭 꼬집어서. 그거가 적진 않아.
아, 예산을 많이 달라고 해야지 이제.
사연, 사연이 좀 있었는데, 음,
아, 그래요? 다행이네.
이제 계속 근무하실
그냥 이해해 주세요.
어.
거예요?
네?
계속 근무하실 거예요? 네, 잘하셨어요.
그래요. 계속 근무하세요.
계속 보시게요.
사람, 바, 사람 자주 바뀌면 우리도
어.
예, 우리도 불안해요.
적응하려면 힘들어.
맞아, 맞아.
우리도 불안해.
어. 자꾸 바뀌니까 이상해 진짜.
이분은 핵심사신가 보다. 멋지게 예.
아, 이렇게 비비는구나 이렇게.
와서 다 쓰셨더니, 예. 이마트.
야, 이 사진 찍으니까 멋있는데 이렇게 비비는 거. 어? <laughs> 빨래하는 거 같네, 빨래.
왜 안 하세요?
예? 빨래하는 거 같아.
남자들이 해야 되는데 이런 거.
아,
홍보 담당이라고 우리 문화관에.
예.
시간 봤어요?
아까 이십이 분에 시작했거든. 이제 이제 저기요.
몇 분 동안 해야 돼요?
이제 이 분만.
아, 이거
육, 칠 분.
육, 칠 분.
칠 분.
선생님 이것도 육 분 해야 돼요?
예.
어, 그렇구나.
오, 육, 칠 분 동안.